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신 대 오릭스. 세이부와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둔 한신은 니시 유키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니시는 이전 지바 롯데전에서 7이닝 7피안타 무사사구 8탈3진 1자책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3승 3패 평균 자책점 3.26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오요카와 마사키, 코바야시 스케, 바바 코스케, 이와사키 유, 로베르트 수아레즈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야쿠르트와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거둔 오릭스는 야마오카 타이스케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야마오카는 이전 요코하마 전에서 4이닝 7피안타, 3피홈런 무사사구 4탈3진 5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2승 4패 평균 자책점 4.09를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이전 경기에서 무라니시 료타가 3실점, 히가 모토키와 야마다 노부요시가 1실점씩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니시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스기모토 유타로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야마오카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이토이 요시오와 우메노 류타로를 막지 못하며 한신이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한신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한신승, 언오버 7.5오버 추천드립니다.